네, 안녕하세요. 어, 고추 심은지 삼 일 됐는데요. 이제 물도 주고, 어, 뿌리 활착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왔습니다. 저는 고추 모종 근접해서 점적 테이프를 설치해서 물을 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처음에 이제 뿌리 활착 단계에서는 아, 물이 고추 모종 근처에서 활착하기 좋게 이제 공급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아, 십 일 정도 있으면 이제 뿌리 활착이 완전하게 될 텐데요. 아, 그렇게 되면 이제 뿌리가 많이 뻗어나가 있으니까 모종으로부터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띄운 다음에, 아, 다시 이제 물을 주게 될 겁니다. 어, 그 다음에 뿌리 활착이 이루어진 지 한 이 주 정도, 그러니까 총, 어, 고추모를 심고 한 이십오 일 정도 되는 거죠. 이십오 일 만에 이제 추비를 주게 됩니다. 그 추비를 줄 때에는, 어, 뿌리 활착된 게 아마 가운데, 이렇게 고추와 고추 모종 사이 가운데쯤까지 다 뻗어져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고추와 고추 사이에다가 이제 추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 후에 이제 추비는 이제 근접해서 하면 안 되고요. 약간 떨어뜨려서 이 헛골에다 주거나 아니면 측면 한 한 뼘 정도 이상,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진 그런 지점에다가 이 차 추비를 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뿌리 활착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모종에서, 그러니까, 어, 트레이 모판이죠. 모판에서, 어, 이 고추를 빼내면 요렇게 이제 그 뿌리가 이렇게 다 뭉쳐져 있거든요. 그러면 요게 이제, 어, 그 이제 밭으로 옮겨져 가지고 심으면, 어, 삼 일 만에 얼마나 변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요게 삼 일 된 건데요. 요거를 한번 뽑아 볼게요. 뽑아 보면, 자, 이렇게, 어, 이렇게 삼 일 만인데도 활착이 이 상태로 됐습니다. 그렇다면, 어, 완전하게 활착이 되려면, 어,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 이제 완전히 활착이 되죠. 그래서 이 활착이 된 다음에, 어, 한 십오 일 정도, 그러니까 활착되는데 한 열흘 정도 잡고요. 그로부터 한 십오 일 후에, 그러니까 고추 심은 지 이십오 일 정도 되면, 아, 추비를 줘야 된다는 게 이래서 그런 겁니다. 이만큼 삼 일 만인데도 이 정도로 활착이 됐으면 상당히 잘 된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어, 고추 심고 한 칠 일에서 십 일이면 완전히 활착이 되는 거고요. 어, 그로부터 한 이 주 후, 한 십오 일 후에, 어, 추비 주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고추를 심고 나서, 어, 이십오 일 만에 추비 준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이 뿌리 활착률을 보면 그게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죠?
자, 보면 지금 활착이 상당히 그 전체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추도 잘 성장하고 있고요. 어, 저는 지금 이제 뿌리가 활착되기 전까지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제 이 비누를 예, 덮었다 이제 또 그 열어놨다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아침 기온이 차기 때문에 어, 냉해를 입을까봐 어, 이제 저녁에 이제 덮어놓고, 그 다음에 아침에 아홉 시 정도 해 뜨면은 이제 그 비누를 걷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이 모종 심은 것도 보면 전부 다 활착이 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저 비누를 안 씌우게 되면 이제 약간 냉해를 입게 되고 그러면 이제 약간 뭐 시들거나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지금 한낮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이제 꿋꿋하게 살아 있는 거 봐서는 이제 활착이 어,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이런 식으로 한 열흘 정도만 있으면 이제 완전히 활착이 될 것이고요. 어, 심은 지 한 이십오 일 만에 추비를 주면은 이제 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물은 이제 계속 어, 점적 테이프를 이용해서 계속 공급을 하고 있고요. 하루에 한 번 정도 한 십 분 정도 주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계속 키워나가면 어, 초기 성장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